아, 뭐야. 음, 맞아요.
아, 뭐야, 왜 저 따라와요? <laughs> 잠깐만요.
어, 어,
잠깐만요.
왜요?
잠깐 눈 감고 있었는데.
아, 알았어요. 나 따라와요. 나 따라와요.
아, 싫어요. 네가 따라오셈.
아, 네.
어디 가죠?
아. <laughs> 야. 아, 뒤질래?
뒤질래? Bad word. 어? Yellow card, 오케이. Yellow card.
<laughs>
Warning, warning. 우리 찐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카오로 갑시다.
아, 왜 이러세요?
You 낙하산 shit, 오케이? That's what he said.
네.
오케이, 오케이. Sorry, sorry, sorry. Sorry, sorry.
알았어요.
Sorry.
괜찮아요.
I'm really sorry.
뭐라고요?
<laughs>
총 잘 쏜다고요? 오케이. 됐다, 그러면. 됐다. Nice.
야, 미미 카오 갈 거야?
아, 네.
어, 어디가 그러면 어디가? 어디가 어디가?
아, 2번님이 찍은 거구나.
빨리.
오케이, 오케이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2번님이 가는 거였구나. 오케이, 오케이. 아, 가면 돼요. 오케이.
네.
3번이 가는 줄 알고.
차별대우, 차별대우.
<laughs>
3번이 갔으면 욕먹나요? 아, 네네.
<laughs>
아찔할 뻔. 아, 네. <laughs> 오늘 어디 가야 돼요? 카오 말고.
<clears throat> 아니요, 괜찮아요.
아이, 그게.
아,
그 찐따같이 그런 데 가면 안 되는데.
Enemies ahead!
한 마리, 오케이. 그, 다 같이 창고로 오시면 어떡해요? <laughs> 여기서 다 동창회 하는데. <laughs> 오케이.
온다, 온다, 온다. 빨리. 아,
뭐라고요?
먹어. 아니, 예쁜이.
아니에요? 어? 발소리? 새끼 어디야?
어, 두 명이다. 저, 네.
3번님 화이팅!
저기 육배우 있어요. 나무.
아, nice! 시원시원하다.
오, 나무?
어?
어? 뭐야? 하나 더 있지 않았나요? 하나 더 있지 않았나요?
응.
있었는데 없어졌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오.
오케이. 태먹에 있나 보다. 아, 그쳐요? 그 지금 말씀하시면 어떡해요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존버 있었다고요? 아, 네네. 오케이. 아, 네네. 3번님 혼자서 뭐 욕심 그득그득, 에? 어디 가시는 거예요?
<laughs> 아, 왜요?
Number 3.
나 아니요.
Very greedy, you know? 아, 욕심 그득 중이에요.
아, <laughs> 아, 왜요?
욕심 그득 중.
왜 이러세요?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Sorry, sorry.
하지 마.
아, <laughs> 네네.
아, 안 돼.
아이고.
사람 있다. 아이씨.
야! 죽으면 어떡해.
아, 이거 개새끼 잘했네. 진짜 뭐야, 씨. 아, 정말.
아이, 너가 못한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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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, 미안, 미안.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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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<laughs>
Where they at? Where they at?
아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
Where are they?
They here.
아, 조용히 좀 해.
아, 이 바보.
두 명이지, 두 명이지.
아니야, 아니, 아니야.
한 명이야? One more? 어, 오케이. Nice. Revenge, revenge.
근데, 아, 나 구상이 없어.
성이 없다고? 해줄게.
응.
아, 손이 많이 가는 친구네.
<laughs>
달달해요.
또 가서 또, 어?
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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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 아, 내가 왜 나 죽어? 왜?
뭐가
I got
아이,
왜야?
supplies.
아, 재밌어, 재밌어. 아, 여기요. <laughs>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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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아, 뭐야.
아, 무서워.
무서운데 왜 가요, 님? <laughs> 무서운데 왜 가요?
아, <laughs>
예.
알았어. 어, 어.
오, 온다, 온다. 아니, 저 킬은 오지게 잘 뺏으시네?
나 먹고 요지. <laughs>
예. 오케이. 뒤에. 와,
어, 다시
소리? 어디, 어디? 어디, 어디?
아니,
가지마, 가지마! 가지마, 가지마, 가지마! 야, 뭔 소리. Don't go, don't go, don't go.
또 미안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
오케이, 미안할 건 없는데 가지마. 오케이. 아이, 아, 또 죽으면은 살려주기 벅차서 그래. 어디, 어디, 어디? 없는데요?
아,
3번님. Nobody, nobody.
아니, 진짜. 아니, 진짜.
You liar. Liar.
아니, 나 거짓말 아니야.
아, 진짜 아니야? 오케이, 오케이, 미안, 미안.
I'm really sorry.
어.
어? True, true.
이거 봐, 이거 봐. 나 거짓말 아니야.
아,
아, 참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Sorry, sorry. 어? 아니!
어, 안 돼, 안 돼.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
맞아요.
이번님 구상 있어요?
있어, 있어요. 아니, 죽여야지.
참.
뭐 하는 거야? 3번님 뭐예요? <laughs>
<laughs>
아,
아, 아까비. 아, 뭐야, 이거. 아, 너 왜 죽었어?
Enemies ahead. Enemies ahead.
나이스.
봐봐, 봐봐. 어디야? 아, 뭐야, 이거.
어, 뭐야. 미미 뭐해?
아, 왜 이렇게 많아? <laughs>
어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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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딨어?
65 있다고요?
아이, 수류탄. 아, 뭐야, 이거. 아.
연막.
안 보이는데? 아, 나.
<laughs>
뭐야, 이거.
아, 진짜, 이거 봐. 아,
Nice! Nice! 와.
퇴근하라.
이렇게.
<laughs>
조질 뻔했네.
아, 고마워.
안 보여, 안개 때문에 하나도 안 보여.
<laughs> 네. 봐봐.
Nice.
<laughs>
<laughs> 저 왜 1kill이죠?
우와.
존나 열심히 했는데? 아, 어이가 없네, 진짜.
<laughs>
저 존나 열심히 했거든요?
아니, 4번님 핵이다. <laughs>
개잘핵.
아이, 아, 진짜 핵. <laughs>
아, 어딘지 보지도 못했어요, 저.
저기 사람 있다.
어? 또 있어, 또 있어.
또 있어?
나와 있십시오.
이쪽에 있었어요. 집 쪽에. 집 쪽에 있었어요. 정확히 모름.
네.
누워있나?
어. 아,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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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.
어디, 어디, 어디? Enemy 좀, enemy 좀. Enemy 좀.
알았어. 또, 너를 또 여기요.
오케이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집에 있어요?
아, 아니, 집에서 아니야.
그럼 어디? 뒤에도 있어요. 곧.
아, 아니, 두 명이다.
뭐야, 뭐야, 뭐야.
옆에 있다, 옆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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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에.
어, 발소리.
235 있어요. 235, 235. 몇 각이야, 이게?
잠깐만요.
저 안 먹어요. 저 안 먹어요.
아이씨. 아, 진짜, 씨. 아이, 씨발놈아, 진짜. 야. <laughs>
오케이. 까비.
아, 미쳤다.
아, 또
쟤야? 뭐야? 저기도 우리 쏘는데? 아, 개 아파.
우리 앞에는 닦았나요?
우와.
Nice! 개 잘해.
어, 진짜 잘.
오졌다리. Enemy 한번 찍어주실래요?
아, 이분님, 아, 이분님 뭐야?
어느 쪽에 있나요?
이, 한 킬이야? 아, 진짜 실망이다.
야! 니가 다 뺏어 먹었잖아, 내 kill!
<laughs>
어이가 없네? 님이 두 개는 드셨어요, 제 거. You steal two kill, 오케이?
그러면 너, <laughs>
오케이. 네.
Enemies ahead.
에이? 없는데요?
<laughs>
아, 오케이.
오, 이. <laughs>
진행. 돌아가신 분이 kill도 무시하네? <laughs> Kill 가지고 뭐라고 해버리네?
<laughs>
그 박스 person no telling, 오케이?
<laughs>
You 박스 no tell, 오케이?
아니야. <laughs> <laughs> 어, 하나?
있다, 있다.
아, 이킬이야.
Enemies ahead.
그 혼자 있는 것 같은 게 보 같아요. 또 있나요?
애매?
네.
이렇게.
Enemies ahead.
음.
오케이.
음.
보지 마.
네.
오지 말라고요?
아니야, 아니야.
어, 아니, 아니, 안 돼, 안 돼.
뭐야, 나 쏜다, 나 쏜다. 어디지?
아, 발소리, 발소리.
어어?
어? 이거 봐, 발소리다.
아, 왜 누워있네. 아, 저 죽은 데 누워있어요.
<clears throat> <laughs> 아,
이런
아이고, 까비, 까비.
죽었어. <laughs>
까비, 까비.
어, 잘하시네. 아이고 봐. 아, 진짜 한킬이야.
와, 11 kill 했어.
<laughs> <laughs>